이해충돌방지법 Q and A입니다. 직무와 관련이 없는 국내의 기업이나 법인, 단체 등을 어, 대리하는 것은 가능한지 어, 질문입니다. 어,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본 조항은 원칙적으로 어, 공직자의 직무와 관련된 외부활동을 금지하는 것으로 자신의 직무와 관련이 없다면 어, 겸직금지 등 다른 법령을 위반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국내 기업이나 법인 단체를 대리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소속 기관자, 기관이 이해 당사자인 사안에서는 공직자 자신의 직무와 관련이 없더라도 그 상대방인 제삼자를 대리할 수 없습니다. 또한 소속 공공기관이 이해 당사자인지 여부와 무관하게 외국의 기관, 법인, 단체 등을 대리하는 것은 그 자체로 국익과 상충될 우려가 있으므로 직무와 관련이 없더라도 소속 기관장의 허가를 받은 예외적인 경우에만 허용이 됩니다. 이상입니다. 어, 청렴이 무엇이냐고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어, 청렴은 부정청탁 안 하고 금품 등 수수 안 하는 것은 기본이고요. 공정하게 업무 처리하고 민원인을 친절하게 응대하는 것입니다. 더 나아가 배려를 더한다면 청렴이 완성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부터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우리 함께 실천해요. 화이팅!